안녕하세요. CTU 심화과정 이 학기 예수 그리스도의 종 사도 바울의 생애와 전도사역을 함께 공부하게 될 전주 기린로교회 문요한 형제입니다. 이번 과정에서는 사도 바울의 삶을 통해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 사도 바울의 삶의 여정과 교회를 위한 하나님의 바울을 통한 역사하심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바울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 로마서 일 장 일 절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라고 하면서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울이라고 하면 감히 범접할 수 없고 우리와는 차원이 다른 사람으로 생각되지만 성경은 바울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을 통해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확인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드렸던 사도 바울을 보면서 그가 어떤 평가를 받고자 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우리 아이들과 청소년들에게 정확한 성경적 지식을 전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제일 강으로 신약성경의 배경이 되고 있는 로마의 발흥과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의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은 크게 두 가지의 연대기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의 연대기이고 두 번째는 바로 사도 바울의 연대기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두 권으로 된 하나의 책이라는 것이죠. 이 두 가지 연대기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 바로 누가입니다. 누가 하면 어떤 성경이 떠오르시나요? 예, 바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 되겠죠. 누가복음 일 장 삼 절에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라고 기록되어 있으면서 수신자가 데오빌로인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라고 하면서 같은 수신자에게 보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누가복음 이십사 장 마지막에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으로 마무리되는데 사도행전은 바로 이 장소인 예루살렘을 시작으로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두 성경을 기록한 누가는 예수님의 공생애 삶과 또 사도 바울과 함께 동역을 하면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했는데, 특히 사도행전을 보면 우리라고 표현된 여러 단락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 골로새서, 빌레몬서, 디모데후서 등에서 바울이 누가와 함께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신약성경의 배경이 되는 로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로마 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 당시 신약성경의 배경이 되었던 로마가 당시에를 유럽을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로마는 공화정에서 제정의 시대로 넘어가는 마지막 진통기를 겪고 있었습니다. 옥타비아누스, 안토니우스 들어보셨나요? 이 두 사람 간에 벌어지는 내전으로 아주 내부 상황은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이때 옥타비아누스가 악티움 해전에서 안토니우스를 제압하면서 드디어 일 인 황제가 통치하는 제정시대로 넘어갔고, 이때부터 에이디 이 세기까지 약 이백여 년 동안 로마에 의한 평화인 시대인 팍스 로마나라는 시기를 지내게 됩니다. 옥타비아누스는 악티움 해전에서 로마로 돌아와 원수정이라는 새로운 제도를 도입하게 되는데, 이때 자신은 종신 통수권이라고 하는 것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권력을 대대로 물려줄 수 있는 정치적 기반을 마련하고, 원로원에서는 아우구스투스, 즉 존엄자라는 칭호를 받게 됩니다. 이후 옥타비아누스의 양자였던 티베리우스는 오십오 세의 나이로 로마의 황제로 즉위하면서 이십삼 년간 로마를 다스립니다. 그 뒤로 칼리쿨라라는 애칭으로 불린 가이우스가 이십사 세 젊은 나이에 황제가 되는데, 이 가이우스 황제는 뒤에서 보겠지만 초기 예루살렘 교회에 큰 어려움을 가져다 준 헤롯 아그리파 일 세의 친한 친구로 헤롯이 갈릴리 땅에서 영주가 될 수 있게 해준 인물입니다. 이 당시까지 로마에 있는 많은 수의 유대인 공동체는 강력한 응집력을 바탕으로 유대교 전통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전통적인 유대교 공동체뿐만 아니라 출발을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그리스도를 믿었던 많은 유대인들이 로마 교회로 모이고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 황제는 클라디우스로 당시 로마의 지배적 사고였던 건강한 육체에 건강한 정신이라는 모토와는 다르게 소아마비를 겪었던 불편한 몸을 이끌고도 높은 통치력을 보여주며 황제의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앞서 소개된 헤롯 아그리파 일 세와도 친분이 있었고, 그에게 헤롯 대왕 이후에 가장 넓은 유대 땅을 하사함으로써 헤롯 아그리파 일 세의 권한을 강화시켜 주었습니다. 또 기독교 측면에서 보면 사도행전 십팔 장 이 절에 나와 있는 대로 클라우디우스 황제가 로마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추방시키면서 로마 이외에 다른 지역의 교회 확장을 할 수 있도록 영향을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로 네로입니다. 에이디 오십사 년에 즉위하게 되는데 이 시기를 기점으로 다시 유대인들이 로마로 복귀하게 됩니다. 에이디 육십사 년에 로마에 큰 화재가 일어났는데 당시 이 책임을 로마 시민들이 네로에게 돌렸고, 네로는 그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당시 기독교인들을 이 화재에 책임이 있다며 로마 내부에서 기독교인들에 대한 박해가 시작되게 됩니다. 당시 이스라엘 내부는 어떻게 되고 있었을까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당시까지 유대 사마리아 땅은 로마 총독이 관할하고 있었습니다. 갈릴리 지역은 헤롯 안디바가, 그리고 드라고닛과 이두래 지역은 헤롯 빌립 이 세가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가이우스 황제 시절에 헤롯 아그리파 일 세를 헤롯 빌립 이 세의 땅에 영주로 보내고 이후 헤롯 안디바의 땅까지 주게 됩니다. 그리고 클라우디우스 황제 때 총독들이 관장하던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아그리파 일 세에게 주게 되면서 초기 교회 시기에는 이 헤롯 아그리파 일 세가 중심 인물이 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그는 유대인들에게 자부심이었던 마카비 왕조의 피가 흐르는 마리암네 일 세와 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에이디 사십사 년 짧은 통치기간을 마감한 이후에는 다시 유대와 사마리아 땅에는 로마에서 파견된 총독들이 오게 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 제자들에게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면서 보여주시고 말씀하셨던 모든 내용들을 이제 증인이 되어서 세상에 전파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을 시작으로 땅 끝까지 전해져 했던 복음이 이제 출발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사도행전의 다른 별칭은 성령행전이라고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약속하셨던 보혜사, 즉 성령이 제자들에게 임했고 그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세워지는 모습들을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일 장부터 칠 장까지 초기 예루살렘 교회가 어떻게 성장했는지 보여주고 있고, 팔 장에는 본격적인 예루살렘 교회에 대한 핍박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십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는 바울의 삶의 여정을 통해 아시아를 넘어 유럽으로 전달된 복음의 경로를 보여주고 있는데, 바울이 로마에 도착하여 이 년 동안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가르치는 것을 마지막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도 복음의 전파는 계속해서 이루어졌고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 성령의 행전에 대한 기록은 완성된 것이 아니라 지금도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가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까 살펴본 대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 사도행전에는 각각 중심이 되는 교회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의 주요 배경이 바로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이 예루살렘 교회는 오순절 이후 많은 유대인들과 뒤에서 설명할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주축이 되어 복음의 역사가 날마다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갈라디아서 이 장 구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기둥과 같이 여기는 예수님의 육신의 형제 야고보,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와 요한, 이렇게 세 명이 예루살렘 교회의 대표 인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뒤에 나오는 사도행전 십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의 중심교회는 초기 바울의 사역을 지원했던 안디옥 교회와 삼 차 전도여행을 통해 바울이 아시아의 교회의 교제의 중심이 되었던 에베소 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 인물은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바울이 중심 인물이 됩니다. 초대교회 시기에 사도행전의 배경이 되는 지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지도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보이는 지도의 붉은색이 당시 로마가 통치하고 있던 지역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첫 출발이 되었던 예루살렘 교회를 시작으로 수리아 땅의 안디옥 교회, 보이시죠? 그리고 소아시아의 에베소 교회, 그리고 로마 시대의 중심이 되었던 로마 교회로 복음 전파를 위한 초점이 그렇게 이동되고 있습니다. 로마에서 오른쪽 스페인을 사도 바울이 가기를 원했고, 실제 로마에서 일 차 투옥 이후에 풀려냈을 때 스페인 지역을 방문했던 것으로 초대 교부의 기록들을 통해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예루살렘에 있는 감람산 꼭대기에 위치한 승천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 승, 실제로 승천하신 곳은 아니지만 콘스탄틴 황제 이전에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승천을 이곳 동굴에서 은밀하게 기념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분부하신 몇 가지 말씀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는 말씀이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을 보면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보내주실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오순절날이 이르렀습니다. 제자들이 한 곳에 모여 있을 때 그들이 성령을 받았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 절부터 보면 불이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성령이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성령을 받고 처음 한 것은 다른 언어들을 통해 성령이 말씀하게 하신 것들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에는 오순절을 맞아 여러 지역에서 돌아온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디아스포라 유대인이라고 부르는데 출신들은 사도행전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에 소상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벨론에 의해 남유다가 멸망하면서 시작된 디아스포라는 알렉산더가 자신의 이름을 딴 칠십여 개의 신도시, 알렉산드리아라고 불리는 신도시를 통해서 유대인들이 점점 퍼져나가게 됩니다. 도시들을 살펴보면 로마 제국을 넘어 당시 유럽에 넓게 퍼져 있었습니다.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향후 사도 바울이 전도여행을 하면서 생기는 다양한 에피소드들의 중요한 배경이 됩니다. 성령을 받은 예루살렘 교회는 초기에 엄청난 부흥을 이뤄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을 보면 초기에 예루살렘 교회에서 말씀을 들었던 성도들은 하루에 삼천 명이나 침례를 받았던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나 그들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모였습니다. 더 나아가 그들은 그들의 재산을 팔아 서로 필요한 것들을 나눠 쓰는 공동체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예루살렘의 복음이 전파되고 제자들이 그분의 증인이 된다라는 성경의 말씀을 이루고 있었던 것입니다. 놀랍게 성장하던 이 예루살렘 교회에 당시 유대 사회를 구성했던 주요 분파가 함께 있었습니다. 바로 바리새파, 에세네파, 열심당, 헬라파, 유대인, 그리고 내용엔 없지만 그들을 핍박했던 사두개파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바리새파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전 예배를 정기적으로 참석하고 대체로 율법을 잘 지키고 있었기에 바리새파에게는 호의적으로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부활에 대한 증거는 그들이 추구했던 핵심적인 신앙 노선인 부활신앙과 결을 같이 하고 있어서 그들에게 예루살렘 교회 구성원으로 들어오는 것은 덜 부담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다만 후에 이방인들이 할례 없이 예루살렘 교회 구성원들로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결세 반대한 그들의 모습은 그들이 예루살렘 교회의 강경 보수파로 자리 잡은 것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에세네파 역시 예루살렘 교회의 중요한 구성원이라고 보여집니다. 사도행전 육 장 칠 절에 보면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일부 성서학자들은 예루살렘에 가입한 제사장 그룹이 쿰란 공동체에 속한 에세네파 제사장이었을 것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당시 성직 매매를 통해 극도로 타락한 사제 귀족들과 그들을 통해 행해진 일체 희생제사를 부정한 에세네파 제사장들은 새롭게 탄생한 예루살렘 교회에 호의적인 반응을 보였을 공산이 큽니다. 세 번째는 열심당원입니다. 성경에 구체적인 언급은 없지만 예수님의 제자 중 열심당원 출신도 있었고 종교적 열심에 있어서 열심당원을 따라올 분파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그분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확인했다면 누구보다 열심히 예루살렘 교회에 가담했을 것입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은 사도행전 육 장에 나타나는데요. 히브리파 유대인들과 언어적, 문화적 배경이 다른 두 계파 사이에 갈등이 발생하면서 여러 가지 혼란을 예루살렘 교회에 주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두개파는 사도행전 사 장 이 절에 예수님을 전함을 싫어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들은 대제사장과 성전을 중심으로 한 특권 사제 귀족들로 예수님의 처형을 주도했고 부활 교리를 믿지 않았기에 예수님의 부활을 전파하는 이 예루살렘 교회가 아주 불편했습니다. 이처럼 예루살렘 교회는 여러 분파들이 함께하면서 초대교회가 확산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본격적인 사도 바울을 살펴보기 전에 배경이 되는 로마 상황과 예루살렘 교회에 대한 상황을 살펴봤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분부하신 바를 성령을 통해서 이루시는 상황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 본격적으로 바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